1953년생 올해 나이 70세이다. 예명인 태진아는 배우 태연실의 태, 가수 남진의 진, 가수 나훈아의 아를 따와 지었다고 한다. 무명 시절 지방 공연을 갔다가 그의 본명을 들은 작곡가 서승일이 조방원은 너무 평범하고 촌스러우니 예명을 지으라고 해서 지금의 예명이 탄생했다고 한다. 이런저런 일들이 있은 후 옥경이 거울도 안 보는 여자 미안 미안해가 연달아 히트를 치면서 한국에서 인기 있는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이 되었다. 어린 시절 너무나 가난해 물로 배를 채우고 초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도시락 없이 가는 건 물론이요. 명절 때 고기 한번 제대로 먹어보지 못했다고 한다. 1973년 노래 추억의 푸른 언덕이 흥하면서 신인상을 휩쓸었지만 2년 뒤인 1975년에 불륜 사건으로 구속된 흑역사가 발생했다. 불륜 대상은 23살 연상이던 현대건설 조성근 사장의 아내 김보안으로 태진아와 만날 때마다 용돈조로 몇백만 원씩 주며 만남을 이어오다 결국 조성근 사장이 형사들을 대동하고 여관에 쳐들어가 현행범으로 검거되었으며 조성근 사장은 태진아를 고소했다가 이후 합의 이혼을 하며 고소를 취하하여 구속에서 풀려났다. 김보안 씨와 태진아 어머니랑 나이가 비슷했다고 한다. 불륜으로 인해 한동안 연예협회 가수분과에서 제명되어 낙향한 뒤 이쁜이들이라는 여성 듀엣의 음반의 기획자로 나섰다. 그 후인 1980년 다시 가수 복귀를 꿈꿨지만 과거 불륜 사건 때문에 방송 출연 금지를 먹어 미국으로 가서 먼저 정착해 있던 선배 가수 송대관의 도움으로 교포사회의 밤무대 활동 등을 하며 가정을 꾸렸다. 1984년 1월 방송 출연 금지가 해제되자 한국에서 음반을 내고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고를 반복하던 중 1989년 옥경이가 히트를 친 다음 1990년에 거울도 안 보는 여자가 가요 톱10에서 골든컵을 수상한 다음 후속곡인 90년 미안 미안해 역시 여러 번 1위를 할 정도로 히트하면서 송대관, 설운도, 현철과 함께 트로트 4대 천왕이 되었다. 2010년에는 송대관 후임으로 제5대 대한가수협회 회장으로 취임했고 카라 전속계약 해지 통보 사건을 적극적으로 나서 중재를 해서 사태를 안정시켰다. 태진아를 신이라고 부를 정도로 감사하고 있다고 한다. 이 박사의 팬들에겐 원수와도 같은 존재다. 그의 면전에서 대놓고 광대라고 폄하한 것 때문에 논란이 된 적이 있다. 실제로도 이 박사와 그의 주요 장르인 뽕짝에 대해 굉장히 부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는데 일례로 2014년 심사위원 자격으로 참여한 엠넷 트로트 X에서 이 박사가 참가자 자격으로 무대를 펼치자 정말로 짜증이 가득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 얼마나 대놓고 짜증을 냈는지 옆에 있던 설운도가 이 박사를 좋게 봐주고 싶어도 눈치가 보여 주저할 정도. 이때 이 박사 또한 태진아를 향해 삿대질을 날렸고 디스코를 잘 추며 잘 노네 부분에서 급발진 버럭을 외친 것으로 미루어 볼 때 사실 이는 태진아 vs 이 박사 간의 가요계 내 신경전이라고 보는 시선이 많다. 뽕짝을 대놓고 무시하는 태진아도 정작 뽕짝으로 음악을 시작했으면서 인기를 얻게 되자 다른 트로트 장르로 갈아타고는 뽕짝을 멸시하는 태도를 취한다며 한국의 몇몇 트로트 가수들과 같이 뽕짝을 이 박사가 일본에 선보여 성공한 것에 시기하여 무시하는 것이라는 의견 또는 자신이 신인 시절 뽕짝 메들리 앨범을 여러 장 낸 과거를 세탁하기 위해 자신이 앞장서서 뽕짝을 무시하는 태도를 취한다는 의견이 있다. 태진아는 도박 논란에 휩싸인 적이 있다. 동료 가수인 송대관 설운도 등이 언급되어 화제가 되었다. 현재 태진아의 아들 이루는 음주운전, 운전자 바꿔치기를 하는 등 4개 혐의로 기소되어 있다.